광주광역시 광산구 산정공원로 일대의 고려인 마을에서 빼앗긴 조국 그날의 함성을 주제로 대한독립만세 운동이 재현됩니다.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세! 태극기를 높이 휘날려주세요. 하늘 높이 대한독립 만세!
손에 태극기를 들고 고려인 동포, 월곡동 주민, 국내외 인사 육백여 명의 주민이 모여 삼일절 노래 합창과 만세 삼창도 합니다. 일본군의 저지는 터지는 만세 소리에 묻힙니다. 물밀듯 수많은 사람이 거리로 쏟아져 나옵니다. 고려인 마을 곳곳에 울려 퍼지는 대한독립 만세 소리.
고려인 마을에는 러시아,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즈베키스탄 등 국권 회복을 위해 헌신했던 독립유공자 후손들이 약 칠천 명 살고 있습니다. 고려인 마을의 전통 대한독립만세운동은 나라를 잃고 이역만리 타국에서 조국의 독립을 염원했던 동포들이 대한독립만세운동의 재현을 통해 광복을 향한 선조들의 희생 정신을 되새기는 전통입니다.
대한민국 그날의 함성을 잊지 말자고 광주 고려마을에서 함께합니다. 대한독립 만세!
주변의 화려한 모자이크식 그림 장식이 한층 더 한국 속의 이색지대 느낌이 납니다. 독립운동 정신을 간직한 고려인 마을이 특색 있는 이웃으로 지역민과 화합하는 문화로 발전되기를 바랍니다. 고려인 마을에서 취재 이현숙 기자입니다.